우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설마? 우와, 설마? 이게 뭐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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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이 끝이 어디인 거야? 이 많은 곤충 표본이 도대체 어디서 난 거야? 와와와와와와와와, 정말 많다. 정말 많다. 곤충 표본 언박싱 시작합니다. 아하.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만화 아하 아하 연일 연일 곤충 표본이 수입되고 있습니다. 연일. 와, 오늘도 역시 수입이 되었는데요. 오늘은 역시나 커다란 박스에 이 플라스틱 박스, 커다란 플라스틱 박스가 또 네 개, 네 개가 들어있는 그런 곤충 표본 수입되었습니다. 자, 곤충 표본 언박싱. 오늘은 인도네시아 벵쿨루 편입니다. 아하, 첫 번째 박스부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자, 첫 번째 박스 네 개 중에서 첫 번째 박스입니다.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냐? 이게 뭐야?
<clears throat> 어우, 스멜.
아하, 루데킹기. 야, 근데 이거 뭐야?
네?
뭐라 그랬어요?
어우, 냄새가 향기롭네요.
아, 스멜이 왜? 향기롭다고?
다른 의미로 향기롭.
뭐 표본 냄새죠 뭐. 자, 루데킹기 한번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다가 쏟을 데가 있어? 허허. 우와, 한참 걸렸습니다. 아이고, 겨우 펼쳤네. 한 사백 마리 정도 되는군요. 뭐 많진 않습니다. 한 사백 마리 정도 되는 루데킹기가 지금 쭉 펼쳐졌습니다. 아하, 이게 첫 번째인가요? 오호, 첫 번째 박스 루데킹기. 자, 두 번째 박스. 자, 두 번째 박스는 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음흠. 자, 열어주십시오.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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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다.
또 깨져 있네.
뭡니까? 뭡니까? 어? 뭐지?
루데킹기네.
아, 또 루데킹기? 또 루데킹기? 전부 루데킹기?
아, 아니네.
기대, 아, 스마트
수마트렌시스 기데온하고 비슷한 수마트렌시스가 또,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럼 일단 수, 뭐야, 루데킹기만 옆으로 빼고요. 수마트렌시스는 그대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놔두고 한 사십 마리 정도가 들어있다고 나와 있는데, 예, 한번 루데킹기만 잽싸게 빼서 두 번째 박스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맞나?
루데킹기만 빨리 빼주세요. 우후. 자, 세 번째 박스는 뭡니까?
아, 보이네요, 겉에.
어, 뭐야 이거? 으악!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이제 그만, 으, 이제 그만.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어떡하라고?
저도 이, 이게 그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어떡하라고? 이건 이제 펼쳐놓을 데도 없잖아. 아, 뭐라고 써 있었어요, 루데킹기?
오십 밀리미터 삼백팔십 밀리미터.
삼백팔십 마리. 이거는 펼쳐놓을 데가 없습니다.
저만큼 펼쳐놔야 된다는 뜻인데,
펼쳐놓을 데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아이, 뭐 볼 것도 없죠. 전부 루데킹기입니다. 루데킹기 소형.
음, 순, 순도 백 퍼센트 루데킹기.
어허, 얘 뭐 하는 거지? 얘 뭐 하는 거지?
이렇게 잡으면 멸종 안 하나?
아하, 정말. 아, 좋습니다. 루데킹기가 또 사이즈가 뭐 오십 대밖에 안 됩니다. 오십 대로 해가지고 커다랗게. 아이고, 예, 일단 알겠습니다.
공인?
자, 이게 마지막인가요?
네.
예, 마지막. 가만 있어봐. 가만 있어봐. 이게 뭐야 이거?
네.
설마, 설마, 설마.
그것입니다. 그것입니다.
아, 정말 짜증난다.
그것.
짜증 지대로다. 루데킹기 육십 밀리미터가 이백오십. 와, 씨. 조금 커지긴 했지만 역시나 루데킹기가, 아이고 진짜. 야, 많긴 많다. 많긴 많다. 이게 이렇게 많단 말이야. 아, 이걸 정말 어디서 이렇게 많이 잡을까? 이 벵쿨루는 내년에 진짜 꼭 가봐야 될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벵쿨루입니다. 내가 딴 건 몰라도 이 벵쿨루만큼 내년에 한번 꼭 가서 도대체 이렇게 많은 곤충이 어디서 나오는지 한번 내 두 눈으로 확실하게 한번 확인할 바로 그런 곳입니다. 와, 근데 이거 루데킹기 지금 박스 끝났죠? 이 박스에 루데킹, 예, 루데킹기만 지금 잔뜩 들어있어서 이 박스 전체.
네, 이백오십 마리 들어있다고 나오네요. 그리고 수마트렌시스 조금?
와, 아, 수마트렌시스 조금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루데킹기가 한 천 마리 이상. 이야, 자, 오늘 곤충표본 언박싱은 바로 인도네시아 수마트라에서 상상을 초월하는 루데킹기가 떼거지로 떼거지로 들어왔다는 소식입니다. 으아, 정말 많다. 루데킹기 도대체 어디에 이렇게 많은 거야? 멸종된다고요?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아이고, 끝없이 산출되는 루데킹기. 자, 동영상 속에 나와 있는 이 루데킹기들 필요하신 분, 이거 뭐 교육용으로 아주 좋죠. 색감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한 물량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으흐. 곤충표본 언박싱! 오늘은 인도네시아 수마트라 벵쿨루 편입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우와, 정말 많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